네, 바람과 해를 담은 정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이원영입니다. 여가부를 폐지하겠다고 장관이 되신 분은 여가부 장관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질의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여가부 폐지는 물 건너 간 것 같습니다. 물 건너 간 것 같아서 이제 질문을 뭐 필요할 때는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여가부 장관께서는, 그러니까 김현숙 여가부 장관께서는 여가부 폐지의 임무를 받고 장관이 되셨는데 여가부 폐지의 임무를 달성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결국은 업무 평가에서 지금 현 윤석열 정부가 찍어내려고 하는 방통위나 권익위와 똑같이 C등급을 받으셨어요. 이 얘기는 노골적으로 장관 그만두란 얘기거든요. 여가부 폐지하라고 보내놨더니 맨날 저희 야당 국회의원들한테 이 궤변만 하고 말장난만 하는 장관 필요 없다. 그래서 답변도 할 필요 없다. 그렇게 취급받는 장관으로서 업무도 제대로 못한다. 이 정도로 평가를 받았으면 스스로 물러나는 게 맞지 않나요?
저는
게다가 제가 답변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앞서서 3차 양성평등 정책 기본계획 국무총리가 위원장으로 있으면서 법적인 계획을 결정한 것을 단 8시간 만에 아무리 이 정부의 황태자라고 해도 같은 지위가 있는 장관의 전화 한 통화를 가지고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버리는 그런 정도의 일밖에 못하는 장관이 그러고 나서 개정을 검토하겠다고 한 것을 개정할 계획이 없다라는 것과 같은 얘기라고 하는 이런 궤변을, 이런 말장난을 늘이는 그것이 정말 글로벌 12국가의 장관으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정말 심히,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정말 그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정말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먼지만큼 가볍게 휘날리는 그 발언과 궤변으로 인해서 먼지 김현숙이다, 궤변 김현숙이다, 허수아비 김현숙이다, 이런 식의 비아냥을 듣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나요? 그 밑에 얼마나 많은 공무원들이 이 여성의 지위 문제와 성차별 문제, 폭력 문제, 청소년 문제, 가족 문제, 이권에 대해서 정말 밤낮을 가리고 일을 하고 있는데 장관 한 명이 잘못 온 것 때문에 여가부 전체의 위상이 땅에 떨어져가지고, 예?
권성동 의원 한마디에 페이스북 하나에 정책이 뒤집히질 않나. 한동훈 장관 전화 한 통화에 국무총리까지 참여한 국무총리까지 위원장으로 참여한 계획을 손바닥 뒤집어가지고 문자 하나로 날리질 않나. 안 부끄럽습니까? 네? 그 자리에 왜 있습니까 도대체? 정말 한심함을 넘어서 같은 여성으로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낯뜨겁습니다. 또 그 구체적인 얘기로 앞서 이제 비동의 간음죄에 대한 얘기는 충분히 다른 분들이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다른 걸 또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여가부 폐지를 못하니까 이제 여가부에서 여성 지우기를 본격적으로 나서고 계세요. 예를 들면 양성평등 기본계획 안에 공공부문의 여성 대표성을 제고하자고 1차, 2차에는 계속 들어가 있었거든요. 기본계획 내용으로. 근데 이걸 성별 대표성으로 갑자기 여성을 지워버렸어요. 그 공공부문 특히나 예를 들면 뭐 국회의원도 그렇고 공공기관도 그렇고 지방공기업, 뭐 교원, 군인, 경찰, 정부위원회 이 각각에서 여성 관리자급 비율이 굉장히 낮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근데 이것을 여성 대표성을 제고하는 특히나 공공부문에서 뭐 민간 부분에서의 임원급 여성이 얼마나 우리가 부족한지는 익히 알고 있고 OECD 국가 내에서 유리천장 지수가 29개 국가 중에서 29위로 꼴찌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 그래서 공공부문이라도 좀 어떻게 해보자.
이거는 네.
근데 그걸 삭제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별 대표성으로 해서 여성을 지워버렸어요. 이 건도 그렇고요. 또 보면 여성정책 담당 부서도 축소를 했어요. 그 한 명 더 확보하느라고 뭐 부처 내 과별로 그 열심히 경쟁을 하실 텐데 여성 쪽 담당 부서의 현원이 지난 8월 달에 한 40명 되는 사람을 33명으로 줄였고 대신에 가족 부서를 이제 42명에서 44명으로 늘렸는데 40명이군요. 40.5명에서 44명으로 한 3명 정도를 늘렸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늘렸으면 그 여가부가 2021년 4월 달에 비혼 동거 커플이나 아동학대로 인한 위탁가족도 법률상 가족으로 인정하는 내용 등 이런 건강가정 기본계획에 대해서 좀 확대를 그러니까 충실하게 진행할 만도 한데 그 건을 또 대폭 축소를 시켰어요. 그래서 건강가정이라는 용어 자체도 혼인과 혈연으로 이루어진 가족 형태만 건강하다는 인식을 주는 형태로 그 여가부의 기본 내용도 바뀌었어요. 가족 부서는 사람은 늘렸는데.
그러면은 도대체 그 가족부서에 사람을 늘린 거는 어디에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가 또 궁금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그 성평등 지수에 대해서 2021년 12월에 개편안이 확정이 됐거든요. 그러면 지금 성평등 지수를 발표를 하셔야 되는데 개편된 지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 지표로 발표하셨어요. 이 내용 알고 계신가요?
예, 알고 있습니다.
네. 기존 지표로 산출한 지수는 75.4점이고 개편된 지표로 성평등 지수를 측정해보면 이거보다 15점 낮은 60.4점으로 나오죠.
대답을 좀 해도 될까요, 위원장님? 질의가 굉장히 많으셨는데, 예.
그건 제가 지금 질문한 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지금 말씀하신 거는 아직
15점 낮은 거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15점이 낮은지 14점이 낮은지 얼마나 낮은지에 대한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발표하셨잖아요.
발표한 적 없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만 나온 거군요.
지금 안에서 결과에 대해서 다시 검토하고 있습니다. 표본의 문제 때문에.
왜 기존 지표로 하십니까?
새로운 지표가 갖고 있는 문제가 좀 많아서 기존 지표와 원래 새 지표를 병기하려고 했다가 새 지표의 통계적인 문제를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내시기 바라고요. 지금 이 기존 지표를 가지고 지방정부에는 다 그걸 반영을 해서 점수를 내고 있는데 지금 중앙정부인 여가부가 스스로 지금 수천만 이거 개발하는데 돈 얼마 들였죠? 5천만 원 정도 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보니까 확인해 보니까 나오는데 뿐만 아니라 막 아까 양성평등 계획 이것도 한 7천만 원 들여서 용역해가지고 결과 나온 거고, 그러니까 돈은 국민 세금을 들여가지고 용역해서 결과 내고 새로운 지표 개발하고, 그런데 두 건에 대해서는 똑같이 뒤집어가지고 없던 일로 하고. 제가 질문한 건은 두 건인데요. 하나는 가족 부서, 여성 부서를 사람을 줄여서 가족 부서로 늘렸으면 그 건에 대해서 어떤 업무가 더 늘었는지를 여쭤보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개편된 지표와 보다 그러니까 개편된 지표로 하면은 15점 이상 떨어지는 걸로 나오니까 이걸로 바꾼 게 아닌지 두 건에 대해서 두 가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간단하게 답변해 주시죠.
첫 번째는 그 인원이 지금 2022년 9월 기준으로 그 양이원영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1월 3일, 31일 날 또 직제 개편이 좀 있었습니다. 거기서 여성은 지금 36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32.9명에서 36명으로 증가해서 지금 정원 대비 현원이 2명 부족한데요. 저희가 전체적으로 인원이 부족한데 청소년국은 4명이 부족하고 기획조정실은 4.4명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성가족부의 다른 국에 비해서 여성국의 지금 인원이 부족하지 않다는 말씀. 물론 지금 부족해서 계속 충원할 예정이지만 다른 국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인원이 부족하지 않고 상당히 바꿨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지금 드린 질문에 대한 답을 하세요. 가족부서에 대해서 늘어난 거에 대한 업무 증가가 뭐가 있냐고 여쭤봤잖아요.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국의 업무에서는 아이돌봄 서비스 개편 TF를 만들어서 팀장 1명과 팀원 3명으로 일로 이전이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건가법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셨는데 저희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법적인 어떤 소모적인 논쟁을 지양하고 실질적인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런 의견을 낸 것이고 현재 여성가족부가 수행하고 있는 모든 업무와 산하기관 업무에서 사실혼에 대해서 차별하는 부분은 전혀 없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두 번째, 제가 그 질문을 한 게 아닙니다. 제 질문한 거에 답변을 하시라고요.
예.
그러니까 두 가지 질문을 하셔서 첫 번째 질문이
제가 두 번째 질문한 것에 대해서 아니 듣는 것도 잘 못하고
두 번째 개편된 지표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아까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15점이 낮아졌는지 얼마가 낮아졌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확정된 것이 없기 때문에 개편된 지표에 따라서 점수가 나오면 발표할 것이고 양평위를 통해서 의결해서 발표할 것이고 의원님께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을 모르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아니요. 아직 그 지표에 대해서 최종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는 말씀이고 15점이라는 것이 어디서 나왔는지 저는 그 얘기는 보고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예측치에 불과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예, 여기서 정리하시죠. 예. 네.
그다음에 존경하는 위원장님, 너무 인신공격적인 발언을 좀 하셔서 제가 제 신상 발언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일단 진행을 하시고 마지막에 뭐 제가 필요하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일단 저기 수고하셨고요. 용혜인 의원님.